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에 서신 우리 밀알교회 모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에 들어가리라는 약속이 아직 남아있는 동안에 여러분 가운데서 거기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도록 두려운 마음으로 조심하십시오. 그들이나 우리나 기쁜 소식을 들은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들은 그 말씀이 그들에게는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듣고서도 그것을 믿음과 결합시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믿은 우리는 안식에 들어갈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진노하여 맹세한 것과 같이 그들은 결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사실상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일을 끝마치셨으므로 그때부터 안식이 있어 온 것입니다. 일곱째 날에 관해서는 어딘가에서 하나님께서 일곱째 되는 날에는 그 모든 일을 마치고 쉬셨다 하셨고, 또 이곳에서는 다시 그들은 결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들에게는 안식에 들어갈 기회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기쁜 소식을 먼저 들은 사람들이 순종하지 않았으므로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 오늘이라는 어떤 날을 정하시고 이미 인용한 말씀대로 오랜 뒤에 다윗을 통하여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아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하나님께서는 그 뒤에 다른 날이 있으리라는 것을 말씀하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안식하는 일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안식에 들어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자기 일을 마치시고 쉬신 것과 같이 그 사람도 자기 일을 마치고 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씁시다. 아무도 그와 같은 불순종의 본을 따르다가 떨어져 나가는 일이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신앙생활을 온전히 누려야 합니다. 믿음이 없다면 교회 안에서의 모든 생활은 종교적 열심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의 대상과 믿음의 내용을 분명히 알고 믿음을 고백할 뿐만 아니라 고백에 충실한 삶을 살아가는 것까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영원한 생명과 안식을 믿고 누리는 성도들의 온전한 모습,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듣습니다. 그 복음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에게 구원이 약속되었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듣고 그것을 인정한다고 전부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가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우리가 점검을 해보아야 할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라면 하나님께서 끝까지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 성도라면 당연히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고 복음을 통해 변화된 삶의 모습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바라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의 그 안식을 바라보며 힘들더라도 믿음을 굳게 붙잡고 이겨 나갈 것입니다. 그런데 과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이라는 안식에 참여할 수 있는 약속이 있었으면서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 거의 대부분 결국 그 안식에 들어갈 수 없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들은 가나안 땅, 즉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을까요? 하나님은 창조의 일을 마치시고 그분의 모든 일을 쉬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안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의 불순종으로 인간이 그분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여호수아 시대에 들어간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안식에 대한 모형을 보여주는 것이죠. 죄를 범한 후 인간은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려면 죄가 해결이 되어야 했고 또 의로움이 있어야 했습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예수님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고 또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믿는 믿음으로 그 안식에 들어가는 길이 열리게 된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갈 길이 있음에도 들어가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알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때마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들은 믿을 마음이 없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안식의 약속은 그들에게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했습니다. 복음을 듣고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안식에 이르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진노하셔 안식이 없는 상태 가운데 살도록 그냥 내버려 두십니다. 그 결과로 죄인들은 죄와 사망과 사탄의 지배 아래서 고통과 불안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영원한 사망, 곧 최후의 심판일 것입니다.
성도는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의 안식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는지 않을, 있지는 않을까 두려운 마음으로 자신뿐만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도 서로 참된 믿음이 있는가를 점검해 주어야 합니다. 복음을 들을지라도 그것을 믿지 않으면 그 말씀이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주신 구원에 대한 약속은 우리에게 소망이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은혜로 여겨지고 분명한 확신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뢰가 있고 많은 고난과 방해가 있을지라도 그 약속을 믿으며 나아가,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십자가 복음을 믿고 확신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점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믿음이 단순히 지적으로 알고 입술로 인정하는 것에 그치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참여하여서 믿음의 결단과 삶의 열매로 나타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시시때때로 다가오는 많은 시험이나 고난 앞에 우리는 자주 무너질 것입니다. 그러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여호수아와 갈렙도 실수도 하였고 고난 가운데 좌절과 절망도 했겠지만 그러면서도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신뢰하며 입술로 고백한 것을 삶으로 살아냈던 것처럼 우리 또한 무너지더라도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 가운데 다시 회개와 결단을 통해 일어설 수 있는 우리 밀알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는 이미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영원한 생명과 안식을 보장받은 자들임과 동시에 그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는 자들입니다. 처음 믿음으로 그 안식을 얻은 것처럼 그 안식에 들어가는 방식은 믿음 외에는 다른 것 길은 없습니다. 우리의 노력과 헌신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는 것은 믿기 위해 힘쓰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믿기 위해 힘쓸 수 있을까요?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면 됩니다. 예수님을 바라본다라는 것은 성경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예수님이 도대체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셨는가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 주님이 주시는 영생의 축복과 안식이 우리 삶 가운데 더욱 분명하게 누려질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선명하게 누리며 영원한 안식에 대한 소망으로 살아가는 우리 밀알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복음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영원한 안식에 대한 소망이 우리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방심하고 날마다 어, 나의 힘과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을 걸로 느낄 때 정말 그 안식에서 영원한 생명에서 점점점 멀어져가는 모습 또한 우리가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할 때에 주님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다시 새 힘을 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주셔서 주님을 더 깊이 아는 귀하고 복된 우리 밀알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